여러분, 혹시 1억이라는 돈 어떻게 들리시나요? 어떤 분에게는 어마어마하게 큰 돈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그 정도는 있어야지 하는 마지노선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 1억을 모으는 과정에서 우리가 왜 기본에 미쳐야 하는지에 대한 겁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방법을 넘어 우리의 삶의 태도와 연결된 아주 중요한 이야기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정말 녹록지 않죠? 부모님의 도움 없이 온전히 내 힘으로 살아내야 하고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1억이라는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어쩌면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기본 단위이자 경제적 독립을 위한 가장 빠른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10년 안에 1억 못 모으면 어때 하고 생각하시나요? 죄송하지만 10년 안에 1억을 모으지 못한다면 그 이후는 더 힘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협박이 아니라 냉정한 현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 중요한 1억을 모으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기본에 미쳐야 할까요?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기본, 명확한 목표 설정과 강력한 동기부여입니다. 여러분, 1억을 모은 후에 뭘 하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에 명확하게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냥 돈 많이 벌고 싶어요는 목표가 될 수 없어요. 1억을 모아서 내 이름으로 된 작은 오피스텔 보증금을 마련하고 싶다거나 이 1억을 종잣돈 삼아 본격적인 투자를 시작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처럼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이 목표가 바로 여러분이 지치고 힘들 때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목표가 없으면 우리는 쉽게 방향을 잃고 헤매게 되죠. 마치 나침반 없는 배처럼 말이에요. 여러분만의 확고한 목표를 세우는 것. 이것이 1억 모으기 여정의 가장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두 번째 기본, 소비 습관 개선에 미쳐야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뭘 줄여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하세요. 하지만 매일매일 가계부를 쓰다 보면 내가 어디에 얼마나 돈을 쓰고 있는지 적나라하게 보입니다. 어쩌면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이런 곳에 이렇게나 많은 돈을 쓰고 있었구나 하고요. 가계부 쓰는 건 귀찮은 일이 아니라 내 돈의 흐름을 파악하고 통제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과감하게 잘라내세요. 예를 들어 매일 마시는 비싼 커피 한 잔, 주말마다 나가는 배달 음식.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1억을 가로막는 큰 벽이 됩니다. 대중교통 대신 걷거나 자전거를 타면서 건강도 챙기고 교통비도 아끼는 것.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소비를 줄이는 것은 단순히 아끼는 것을 넘어 내 돈을 통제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소비 습관 개선, 이거야말로 진정한 기본기입니다. 세 번째 기본, 저축 극대화에 미쳐야 합니다. 소비를 줄였다면 이제 그 돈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저축이죠. 수입의 상당 부분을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일정 비율을 정해 무조건 저축 계좌로 옮기는 선저축 후 소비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사회초년생 시절부터 이 1억 모으기 플랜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절약하고 예적금을 통해 차곡차곡 돈을 모으는 것만큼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자유적금 통장을 활용해서 인센티브나 보너스 같은 추가 수입이 생길 때마다 아낌없이 저축액을 늘리는 거죠. 어쩌면 언제 1억 모으지 하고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모으는 힘, 그게 바로 1억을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마치 작은 씨앗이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듯 말이에요. 네 번째, 기본 수입 증대에 미쳐야 합니다. 아무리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려도 수입 자체가 적으면 한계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수입을 늘리는 방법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직장 외 부수입을 늘리는 건 요즘 시대의 필수적인 기본기라고 할 수 있어요. 재테크를 활용해서 자투리 시간에 추가 수입을 얻거나 내가 잘하는 재능을 활용해서 프리랜서 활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수입을 늘리는 과정에서도 무조건 돈만 쫓기보다는 나의 성장과 연결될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이 늘어나면 저축할 수 있는 금액도 커지고 1억 달성 목표에 더욱 빨리 다가갈 수 있겠죠. 다섯 번째, 기본 안전자산 형성에 미쳐야 합니다. 1억이라는 종잣돈을 모으는 시기에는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직 자본이 크지 않을 때는 리스크가 큰 투자보다는 예적금과 같은 안전자산을 통해 시드머니를 단단하게 다지는 것이 우선입니다. 1억이라는 돈은 여러분이 본격적인 투자 시장에 뛰어들기 위한 일종의 갑바를 만들어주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갑바가 단단해야 나중에 투자라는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습니다. 특판 금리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은행에서 높은 금리의 상품이 나왔을 때 발빠르게 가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매달 새로운 적금을 가입하여 불입액을 늘려나가고 1년 후에는 매달 해지되는 적금이 생기도록 하는 풍차 돌리기 같은 지혜로운 방법도 적극 활용해보세요. 안전자산으로 1억을 모으는 것이야말로 기본적인 재정 안정성을 확보하는 길입니다. 여섯 번째, 기본 신중한 투자 공부에 미쳐야 합니다. 어느 정도 자본이 형성된 후에 비로소 투자를 고려해야 합니다. 최소한 1억 정도는 모은 후에 투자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는 모험이 아니라 공부입니다. 무턱대고 남들이 좋다고 하는 곳에 뛰어들면 멘탈이 흔들리기 십상이에요. 투자를 하더라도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금과 저축, 그리고 다양한 투자 자산에 전략적으로 분산하여 자산을 배분하는 거죠. 투자는 여러분의 소중한 1억을 더 큰 돈으로 불려줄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그만큼 철저한 공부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섣부른 투자는 오히려 여러분의 1억을 날려버릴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기본 자기개발과 시간 관리에 미쳐야 합니다. 종잣돈을 빠르게 모으고 싶다면 작은 것에 일일이 신경 쓰기보다는 시간을 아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을 넘어 시간을 아껴서 더 생산적인 활동에 투자해야 합니다. 재테크 서적을 읽거나 재테크 강의를 듣는 등 자기개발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죠. 투자는 멘탈 게임이라고도 하죠. 우리의 그릇을 키우고 단단한 갑발을 만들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돈보다 귀하게 여기고 그 시간을 자기개발에 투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장기적인 부의 축적을 위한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지원을 적극 활용하는 겁니다. 정부에서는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금융상품이나 지원 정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꼼꼼히 찾아보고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정보가 곧 돈인 시대예요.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내가 먼저 찾아서 활용하는 것, 이것도 하나의 재테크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1억을 모으는 과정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 나의 삶을 계획하고 소비를 통제하고 수입을 늘리며 미래를 준비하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기본에 충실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기본들을 꾸준히 지키고 실천하는 사람이 결국 1억을 모으고 더 나아가 경제적 자유를 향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JYP 박진영 씨도 이런 말을 했죠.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다 지겨운 일이죠. 하지만 그걸 10년, 20년씩 꾸준히 한 사람만이 결국 그 분야의 정상을 찍는 겁니다. 1억 모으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겨운 절약, 지겨운 저축, 지겨운 공부. 이 지겨운 기본들을 꾸준히 이겨내야만 여러분의 통장에 1억이라는 숫자가 찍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작은 돈이라도 좋으니 오늘부터 가계부를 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정해진 금액을 저축하세요. 그리고 1억을 모은 후에 멋진 미래를 상상하면서 끊임없이 동기부여를 하세요. 이 모든 기본에 미쳐야 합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1억 모으기 여정, 파이팅!